박상현입니다. 나 본 적 있죠, 서울에서. 배는 왜 탔어요? 밀항 시도한 거예요?
고개 똑바로 들고 뭘 잘했다고 고개를 숙여요 지금.
지금 왜 혼자예요? 초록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?
저 좀 도와주세요.
무슨 말이죠? 도와달라니? 얘기해봐요. 그래야 우리가 돕죠.
로희는 그날 그곳에 있었습니다.
에?
그 로희 부모가 살해된 날이요. 로희가 집에서 나오는 그날 집 앞에 차가 한 대 서 있었대요. 처음엔 경찰차라고 기억하더라고요. 그래서 로희는 한동안 경찰이 범인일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다시 기억해보니까 사이렌 색깔이 노란색이었답니다.
노란색 사이렌 보안업체?
네, 맞아요.
그 아이가 다 목격을 했다는 말이에요?
네, 근데 그날 골목에서 나오다가 갑자기 쓰러졌거든요. 그래서 그 바닥에 머리를 세게 부딪혀서인지 한동안 자기가 누군지조차 기억을 못하더라고요. 아, 그래서 그러다가 뭐 로희 아빠 별장까지 가게 됐는데 거기서 그날의 기억이 다시 떠오른 거예요. 어? 거실에서 그 보안업체 직원을 본 것도 기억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별장에서 같이 도망치려고 했었는데 그놈들이 갑자기 배 타고 중국 가라고 그러더니 지들끼리 막 싸우고 뭐야, 아유 진짜.
아, 그 별장이 어딥니까? 지금 최로희가 어디 있는 거죠?
아, 거기가 어디냐면 그 300. 아, 까먹었어. 내 말이야.
300이요?
네, 거기 국도번호거든요. 거기가 300. 300.